다음 중 음운 현상이 다른 것은 그랬네요. 자, 이 문제는 뭘 묻는 거냐면 우리가 된소리 대기라는 게 있었고요. 사이소리 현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면 된소리 대기와 사이소리 현상의 조건은 뭐였습니까? 자, 첫 번째 얘는 무성음과 무성음이 만날 때 뒤에 무성음이 된소리가 되는 현상이고요. 즉 경음이란 얘기죠. 얘는 그게 아니고 유성음과 무성음이 만났을 때 뒤에 무성음이 된소리가 되는 현상. 결국 차이점은 뭐예요? 앞에 오는 게 유성음이냐 무성음이냐의 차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제를 잘 보면 첫 번째 봐봐요. 책방. 그러면 책도 명사, 방도 명사. 근데 중요한 거는 앞에 기역이 무성음으로 끝났고 뒤에 비읍도 무성음이죠. 이런 식으로 무와 무가 만날 때 뒤에 있는 방이 책방 해서 얘가 경음으로 발음되잖아. 바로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한다는 거야? 요게 된소리 대기예요. 근데 다음 거 봅시다. 밤길. 얘는 자, 밤도 명사, 길도 명사. 근데 밤 할 때 요 미음이 유성음이잖아요. 길 할 때 얘가 무성음이고, 유성음과 무성음이 만날 때 얘를 발음해보면 밤길이라고 해서 얘가 된소리, 경음이 되잖아요. 그 얘는 뭐야? 사이소리 현상이 되겠지. 그 다음 초도 명사, 불도 명사. 자, 두 개가 합쳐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사이시옷 규정 배웠죠? 자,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자, 모음이라는 건 뭐야? 100% 유성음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뒤에가 비읍이 무성음이잖아. 그럼 유성음 플러스 무성음에서 얘를 읽으면 촛불이라고 발음되면서 얘가 뭐가 돼? 된소리가 되니까 얘도 사이소리 현상이고, 이런 경우는 바로 사이시옷의 대상이죠. 결국은 사이소리 현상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내과 마찬가지죠. 자, 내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음은 100% 유성음이야. 그 다음 기역이 무성음이잖아요. 유성음과 무성음이 만날 때 발음해보면 뒤에 과가 내과 이렇게 발음되잖아. 여기가 경음으로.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거거든. 그러면 얘도 결국은 유성음 플러스 무성음이고 뒤가 경음이니까 사이소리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집일. 자, 집도 명사, 일도 명사. 근데 자, 봅시다. 앞말에 받침이 있고 뒤에가 모음이 연결될 때 얘는 표준 발음상 일단 니은 첨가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배웠지만 요 니은 첨가 현상, 요것도 사이소리 현상이거든요. 한 번 더 가겠지? 한 번 더 가서 왜 한 번 더 가? 얘가 모음이니까 유성음이고요. 얘가 유성음이니까 유성음과 유성음 사이에 무성음이 꼈잖아요. 얘는 일단 유성음화가 되겠지. 그래서 표준 발음은 집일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앞말에 받침 있고 뒤에가 모음일 때 니은 첨가가 된다. 요 니은 첨가가 사이소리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 그럼 뭐만? 책방만 된소리 대기고 나머지는 다 사이소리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몇 번? 1번 정답. 뭐 생각보다는 쉬웠던 문제였습니다.